글로벌 시장에서 K뷰티가 단순한 소비재를 넘어 기술 성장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1년 사이 해외 자본 유입이 본격화되며 뷰티 산업 value chain 전반으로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의료 미용기기부터 인플루언서 브랜드, 뷰티 커머스 플랫폼까지 벤처캐피털과 사모펀드가 잇따라 자금을 투입하면서 성장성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통증을 줄인 리프팅 장비나 글로벌 유통망을 강화한 플랫폼 기업들이 투자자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과 싱가포르 자본이 국내 뷰티 스타트업에 수백억 원 규모를 투자했고, 인플루언서 기반 브랜드들도 틱톡 마케팅과 아마존 채널을 통해 북미와 유럽을 넘어 아프리카 시장까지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표 기업의 성과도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뷰티테크 기업인 APR은 올 상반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며 시가총액 8조 원을 돌파했고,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는 메디큐브가 뷰티 퍼스널 케어 부문 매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K뷰티가 단순히 유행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입증한 사례로 꼽힙니다. 정부 정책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한국벤처투자가 모태펀드 복원 개정에 뷰티테크를 투자 대상으로 포함하면서 민간 자본 중심이던 투자 생태계에 공적 자금까지 더해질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과거 경기 민간 산업으로 외면받던 뷰티가 이제는 기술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예외적 성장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